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예.
이번에는 이제 제가 소개해드릴 곳이 18층의 8호 라인입니다.
8호 라인요?
네, 저희가 이제 아까 18호 라인이랑 구조는 똑같다고 보시면 되거든요.
구조는 같고.
네, 이제 방향만 좀 틀린데 요거 보여드리면서 설명을 좀 도와드릴게요.
네. 네, 이것도 해운대 센텀마치 오피스텔 맞죠?
네네, 맞아요.
네네네.
들어가서
여기도 내나 가면은 팬트리가 있겠네요?
네, 이렇게 똑같이 팬트리가 있어서 수납 공간이 넉넉하다고 보시면 됩니다.
네. 근데 오피스텔에 이런 공간 있는 게 잘 없죠?
그쵸, 전혀 없어요. 저도 가보니까 여기가 좀 처음이더라고요, 저는.
이렇게 돼 있고, 이것도 신발장이고, 맞죠?
요즘 또 젊은 사람들이 신발이 엄청 많잖아요.
네, 많죠.
네, 좀 수납할 공간도 넉넉하게 있습니다.
신발이 뭐 이런 많은지 모르겠지만. 그리고 여기 신발 이렇게 뭐 터는 것도 있고, 맞죠?
네네.
그리고 요거는 서랍.
네.
이렇게 돼 있네요. 여기 서랍에는 뭐 이것저것 넣어도 되겠다, 맞죠?
네네, 맞아요.
네네. 제가 좀 됐나요? 여기는 이제 일괄키가 있네요, 이렇게.
그리고 네네.
이렇게 있고, 이쪽은 이제 화장실.
이렇게 하면 전원을 다 끄실 수 있어요. 화장실. 여기도 똑같이 샤워 부스가 있어서 좀 깨끗하게 좀 쓰실 수 있는 공간이에요.
네. 근데 여기 보니까는 요 수납장이 상당히 크네요.
맞아요. 요즘 이렇게 좀 수건이라든지 각종 용품들 사서 따다닥 넣으시면 될 것 같아요.
그죠? 이렇게 돼 있고,
깔끔하게.
여기는 샤워 부스가 또 이렇게 돼 있고.
샤워부스 있고 없고가 또 굉장히 크더라고요. 물 튀기면서 또 하면은 나중에 청소할 때 번거로운데, 샤워부스가 있으니까 전 너무 좋은 것 같습니다.
그렇죠, 그렇죠. 여기가 그러면은 전용 면적이 7.4평요?
7.2평.
7.2평.
네네.
이면 혼자 살기 딱 좋네요.
딱 좋죠. 네.
또 냉장고 이거는, 이것도 열리는 거네? 뭐지 이거는? 아, 이건 수납 공간이 위에 있네요.
네, 이거 수납 공간. 네, 이거는 빌트인 냉장고.
돼 있고, 냉장고. 분양가가 2억대입니까?
2억에서 네, 2억 중후반 이렇게 보시면 돼요.
2억 중후반요?
네. 그리고 뒤에 잠깐 보시면요.
아, 월패드가 있네요.
네, 여성분 혼자 사시는 분들도 있으실 거잖아요.
예.
이렇게 좀 방범용으로 이렇게도 저희가 무상 제공이 되고 있습니다. 요게 돈을 주고 유상 옵션인 곳도 없지 않아 있더라고요.
아, 예.
저희가 지금 요것도 무상으로 제공을 해드리고 있어요.
네네네네. 월패드를 무상 주네요.
네네, 맞아요.
그리고 뭐 이런 또 식탁도 이렇게 뭐,
수납 공간 하셔도 되고, 여기 전기밥솥을 놔두셔도 상관은 없습니다.
이건 네, 전자레인지 하나 되고, 맞죠?
네. 네네, 맞아요. 저희가 기본 옵션은 아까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요거는 빨래대예요.
이건 빨래 건조를 이제 여기서 해라 뭐 이런 거 아닙니까?
네, 빨래하고 여기 빨래 널면 좋겠죠. 네. 이것도 다 살려면 돈이잖아요. 저희가 이렇게 좀 설계를 꼼꼼하게 해주셨네요.
그렇죠. 네, 그렇네요. 이건 뭡니까? 이건 그냥 서랍이네.
이것도 수납 공간.
이로 돼 있고.
네.
이거는 일단 세탁기는 공짜로 주는 거고 맞죠?
저희 인덕션 세탁기도 네, 무상으로 다 드립니다.
그리고 싱크볼도 있네요.
네. 그리고 저희가 에어컨도 무상으로 드리고, 저희가 현재 지금 여기 같은 경우에는 향이 북동향이거든요.
네. 북동향.
네, 북동향. 그렇지만 저희가 통창에 또 이면창으로 돼 있다 보니까 환기 같은 것도 이제 전혀 걱정 없이 잘 된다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네. 잘 되는 그런 게 있네요.
네, 요리하고 또 요리 냄새 쉽게 잘 안 빠지잖아요. 이렇게 이면창이면은 통풍은 되게 잘 됩니다.
네. 통풍이 잘 되네요.
네. 이쪽으로 보시면은 저희가 지금 요 앞쪽으로 지금 신축 현장 공사를 하고 있는데, 사실상 저쪽이 또 복도 계단이라서 이렇게 좀 사생활 침해는 크게 안 될 거거든요.
아, 이건 뭡니까? 네.
그 점, 네, 그 점은 걱정 안 하셔도 돼요.
사생활 치면은 뭐 전혀 안 될 것 같은데, 저는.
그리고 현재 저쪽에 광안대교도 보이고, 네, 네, 벡스코도 보이는데 그 뒤에 보시면 제니스, 마린시티 저 동네까지 보여서, 네, 아무래도 view는 진짜 끝내줘요.
조금 보이고, 맞죠? 이거 벡스코도 보이고. 아, 저기 보이네, 맞죠? 야경이 좀 더 멋지겠는데요?
맞아요. 그리고 지금 보시면은 벡스코 같은 경우에는 매주 행사가 열리거든요.
네. 네, 시끄럽지 않습니까, 그러고?
네?
안 시끄러워요?
시끄럽진 않아요.
안 해요?
네, 매주 행사를 하는데 그러면은 일하시는 배후 수요자분들이 엄청 많거든요.
네. 네.
이분들이 현재 여기 인근의 호텔에서 2박 3일 요렇게 단기로 머무시더라고요.
네.
제가 호텔에 문의를 해봤는데 평일 주말 할 거 없이 방이 다 찼대요.
네.
방이 없대요, 오히려.
네. 네.
그래서 이분들이 지금 조금 지하철 타시고 해운대까지 가셔서 숙박을 하시는데, 네, 제가 이걸 말씀드리는 이유가 뭐냐면은 여기가 또 배후 수요가 많아서 단기 임대를 하셔도 되고 그만큼 공실 걱정은 없다 이겁니다.
아, 또 그런 게 있구나. 네. 네. 아, 근처에서 뭐, 여기서 오피스, 대부분 보면 오피스가 많지, 이렇게 주거하시는 분들은 잘 없잖아요. 주거용 오피스텔은.
그쵸.
맞죠?
네, 그리고 저희가 산업단지라든지 오피스, 이게 타지에서 또 내려오셔서 혼자 일하시는 분들도 많고 요즘은 1인 기업도 많다 보니까 진짜 사실상 저는 여기가 공실 걱정은 없다고 자신을 드릴 수가 있어요.
네. 네. 해운대가 원래 공실은 잘 없어요.
없어요. 진짜 없습니다.
예. 분양가가 조금 딴 데보다 비싸서 문제지.
그치만 저희는 또 이렇게, 예, 엄청 15년 전에 토지 매입을 하다 보니까 분양가도 저렴하고 우리가 이제 부가세 환급을 또 받으실 거잖아요.
쌉니까? 예. 네네네.
그거 혜택 같은 경우에도 굉장히 크다 보니까, 예, 저는 여기가 좀 특장점이라고 자신 있게 말을 할 수가 있어요.
예. 그러면 여기서는 오게 되면 또 뭐 다른 혜택이 또 있다면서요?
네, 금융 혜택 요거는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네, 공개는 못하고 오시면 제가 네네, 이거 진짜 혜택입니다.
공개는 안 되고? 네. 아, 와가지고 들어야 되는 거네요?
금융 혜택.
엄청 큰 겁니까? 뭐 들으면은 놀랄 정도로?
네네, 맞아요. 그렇죠.
확실한 겁니까?
네, 요거는 뭐 임대인이든 임차인이든 정말 좋은 기회인 것 같아요.
저한테도 말씀 안 해주시고.
네, 말씀 못 드려요. <laughs> 요건 비밀입니다.
<laughs> 저도 모르고 일단 무조건 손님이 와야 알 수 있는 그런 비밀이 있네요.
네네.
맞죠?
네네, 맞아요.
아, 비밀이 좀 있는 그런 오피스텔이네요.
네네.
<laughs>
그만큼 제가 좀 자신 있게 여기, 예, 네, 네, 맞아요.
자신 있게 이거 공개가 안 되지만 좋은 혜택이 있다. 맞죠? 알겠습니다. 저도 모르고 <laughs> 저한테도 말 안 해주고 맞죠?
그럼 제가 그건 따로 나중에 끝나고 말씀을 드릴게요.
아, 예, 예, 알겠습니다. 네네. 그래도 일단 벡스코가 가까웠네. 그거 좋네요.
그쵸. 그리고 지금 보시면은 여기서가 사실상 소음은 크지 않습니다.
네.
그래서 네.
소음요? 소음은 근데 전혀 안 들리는데요.
네, 그리고 보통은 아침에 일어나서 출근하시고 퇴근하시고 저녁에 오셔가지고 또 잠만 자는 공간이잖아요.
네. 그렇죠. 뭐 잠만 잘 거면 솔직히 뭐 태양, 뭐 채광 이런 거 별로 신경 안 쓰잖아요, 사람들.
네. 그리고 예, 맞아요. 오피스텔 같은 경우에는 좀 구석 쪽에 많이 지어지는 곳이 많은데 저희는 아무래도 view도 좋다 보니까 여기는 진짜 제가 추천을 많이 드려요.
싼 게 좋지 뭐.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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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에 이게 그러면 다 오피스 건물입니까?
네, 아파트도 이제 뒤편에 있고, 네, 다 회사 건물이에요.
센텀 스퀘어도 있고 그렇네요.
회사 빌딩.
회사면은 뭐 솔직히 밤늦게 되면 거의 퇴근 다 하지 않습니까?
그쵸, 예. 여기 오피스텔 건물도 있기는 있습니다.
오피스도 있고.
네네.
그러면은 아, 여기 블라인드 이런 거는 그냥 다 주는 건가 보네요.
네, 다 드려요. 요즘은 어딜 가나, 네, 아니요.
다 줍니까? 안 주는 데도 있죠.
저희만 주는 거예요.
네.
근데 다들 커튼을 치고 사시잖아요.
그렇죠.
네, 근데 요거까지도 다 드리는 거니까 얼마나 좋겠어요.
그러니까요.
이 금액에 요걸 다 누릴 수 있으니까.
금액대가 좀 2억대요?
네네. 2억에서 2억 중후반.
2억 중후반.
그리고 센텀 중심의 마지막 남은 땅에 저희가 또 지어지는 거라서 네.
가격이 좀 싸다.
그리고 지금 여기가 소형 평수가 많지가 않아요.
그렇죠.
대부분 또 대형 평수라서 1인 거주하시는 분들은 또 소형 평수 많이 찾으시거든요.
네네네. 예.
그분들한테도 진짜 좋아요.
그분들한테는 선택의 여지가 없이 뭐 여기로 올 확률이 많겠네요.
네, 그렇죠.
맞죠?
그리고 여기가 지금 대부분 이제 10년 이상 노후화된 곳인데 저희가 또 신축 건물이잖아요.
네. 네. 그렇죠. 그게 장점이죠.
아무래도 요즘 사람들이 또 이제 노후화된 건물보다는 신축을 또 선호를 하시니까 저희는 자신 있게 요걸 조금 분양할 수가 있거든요.
맞죠? 예. 아, 그렇군요.
네.
자, 아까부터 이게 좀 궁금한데 한번 열어봐도 됩니까?
네네. 열어보셔도 됩니다. 이것도 똑같이 네네.
이게 뭡니까, 이거는? 아, 이거 붙박이장이네요?
계절 옷이라든지 이불도 이렇게 좀 수납하실 수가 있어요.
수납 공간은 참 많네요.
그렇죠.
그리고 아까 말씀하신 대로 여기가 이제 뭐 식탁처럼 이용해도 되고, 맞죠?
네.
보통은 여기까지 딱 벽을 쳤잖아요.
예.
그럼 의자가 튀어나올 수밖에 없어요.
그렇죠. 다 이게 의자만 있으면 맞죠. 밑에 수납장도 있고.
넣을 수, 좀 세심하게 여기 설계를 해주셔가지고 이제 실입주 하시는 분들은 진짜 매트리스나 침대만 딱 들고 오시면 될 것 같아요.
근데 제가 봐도 이게 다른 데 가보면 이게 막 넣었다 뺐다 하는 게 있거든요.
아, 네네.
그것보다는 이게 나은 것 같아요.
저도 이게 낫다고 생각합니다.
맞죠?
그것도 계속 넣었다 뺐다 하면 고장날 수밖에 없고.
그거 밑에도 예, 막 층간소음도 막 하고 해서 예, 화장대가 이렇게 돼 있네요.
맞아요. 또 끓길 수도 있는 거고. 네, 이렇게 화장대도 있어서 좀 여성분들 경우에는 더 편리하실 거예요.
예, 이것도 위에도 이렇게 돼 있고. 보는 거는 몇 시에 와야 됩니까?
저희는 이제 아침 10시에서 이제 저녁 6시까지.
예. 저 6시까지인데 좀 시간 늦으면 또 예약하면은 볼 수 있는 거 아닙니까?
당연하죠. 대신 이제 전화해 주시고 예약 시간 잡아주시면은 저녁 늦게라도 저희가 홍보관 운영을 하고 있거든요.
예. 볼 수 있네요.
네.
여기 센텀시티역에서 11번 출구에서 걸으면 3분 거리죠?
2, 3분, 3분까지도 안 걸리는 것 같아요. 저도 여잔데 뭐 걸음이 조금 느린 편이거든요.
예. 그럼 느리십니까?
네, 제 걸음으로도 3분도 안 걸리는.
3분 안 걸렸어요.
네.
이렇게 돼 있고. 여기도 근데 뭐 모르겠다. 이게 맞죠? 앞에 이 건물들 때문에 조금 뭐 사람들이 뭐 답답하다 느낄 수는 있겠지만은 어쩔 수가 없잖아요.
근데 사실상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해요.
근데 솔직히.
우리가 24시간 집에 있는 게 아니잖아요.
예.
또 오피스텔에서 이제 거주하시는 분들은 대부분 예, 단기 임대로 이제 주무시고 일을 하시는 목적으로 오시는 거라서 view를 보고는 또 오진 않습니다.
저만이 하니까. 예.
그리고 저희가 또 제가 말씀드린 대로 view가 저희가 상당히 또 좋은 편이에요. 네, 벡스코도 보이고 뭐 수영 강변이라든지 광안대교라든지 이렇게.
나쁘진 않다. 그러니까 이 view가 좋으면서 생활 인프라 안 좋고 교통 환경이 안 좋은 데 있느냐.
음,
view는 조금 뭐 답답할 수 있지만은 살기 좋고 교통 인프라 좋은 데가 있으면은 어디를 해야 됩니까?
근데
산속에 있는 거하고 도시에 있는 거하고.
저희는 지금 보시면은 교통도 가깝죠.
예. 네.
view도 지금 어떻게 보면 탁 트였죠. 입지도 괜찮죠.
나쁘지 않고. 예.
정말 이 세 가지가 다 들어맞는 곳입니다.
그래요?
네. 자신 있게 제가 말씀드릴 수, 네네, 그렇죠.
자신 있게 할 수 있는 거 다 맞죠?
네.
예. 분양가는 2억대고.
네, 맞아요.
맞죠?
2억에서 2억 중후반대.
특별 혜택도 또 금융 혜택이 있고 공개하지 못하지만은.
금융 혜택도 있고. 네네. 네, 일단 제가 이렇게 해서는 공개는 어렵습니다.
알겠습니다.
네.
그러면 요거 하고 이제 마지막으로 하나 더 볼까요?
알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제가 19 라인도 좀 보여드릴게요.
예. 19 라인요. 아, 예, 알겠습니다.
네네. 네.
네.